70세의 전영록 씨는 서울 외곽의 작은 집안, 낡은 안락의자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떨리는 손에는 노랗게 변색된 사진이 쥐어져 있었다. 그녀의 눈은 슬픈 표정이었지만 동시에 평온함의 빛도 띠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자신을 숨기고 자신과 싸운 끝에 그녀는 마침내 마음 깊이 묻어두었던 진실을 인정했습니다. 그 여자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백은 전영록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지 못하고 오히려 큰 슬픔만 안겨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이 너무 늦게 왔고 그 사랑을 고치거나 그 사랑에 충실하게 살 수 있는 모든 기회가 영원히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전영록의 인생은 행복한 장과 고통스러운 페이지가 뒤섞인 긴 소설이며 빛나는 성공 뒤에는 쓰라린 실패가 따르고 아무리 깊은 사랑이라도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긴다. 그녀의 70년 여정을 가장 중요한 측면을 통해 되돌아보겠습니다. 그녀가 겪은 가장 큰 슬픔, 격동의 경력, 성취를 향한 끊임없는 추구, 그리고 사랑과 결혼 생활의 고통입니다. 전영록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재정적 어려움도 직장 생활의 실패도 아닌 그녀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 김수희라는 여인의 영원한 이별이었습니다. 그녀는 살아있는 동안 그녀에게 자신의 감정을 결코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김수희는 친구이자 고백 상대였을 뿐만 아니라 수십 년간 전영록의 마음속에 타오르던 불이었지만 그녀는 두려움과 사회적 편견으로 그 불을 꺼버렸다. 전영록은 김수희를 23살 때 만났는데 당시 김수희는 서울의 한 녹음실에서 유망한 신인 가수로 활약하고 있었다. 수희는 짧고 깔끔한 머리 스타일과 봄 햇살처럼 따뜻한 미소를 지닌 음악 저널리스트입니다. 두 사람은 면접에서 만났고 전영록은 첫 순간부터 수희의 지성과 부드러움에 매료되었다. 둘은 금세 절친한 친구가 되었고 꿈과 두려움을 공유했으며 음악과 삶에 관해 긴 밤을 함께 지냈습니다. 하지만 전영록의 마음속에 수희에 대한 감정은 단순한 우정 이상입니다. 감히 마주할 수 없는 깊은 사랑이죠. 1970년대 당시 한국 사회는 동성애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전영록은 그녀가 자백하면 수희를 잃고 직장 생활도 잃고 가족의 존경도 잃을까봐 두려워했다. 그래서 그녀는 입을 다물고 강하고 단호한 여성의 모습으로 자신의 감정을 묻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예민한 마음에 언제나 가혹하다. 1984년 전영록이 29살이 되던 해 김수희는 교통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 수희는 떠나기 전 영록에게 짧은 편지를 보냈다.
영록아, 나는 네가 항상 네 마음대로 살기를 바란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편지는 장례식이 끝난 후 그녀에게 도착했고 그것은 마치 그녀의 가슴을 똑바로 찌르는 칼과도 같았습니다. 전영록은 수희의 장례식에서 울지 않았다. 그녀는 울 수 없었다. 하지만 그때부터 그 슬픔은 그녀의 삶에서 떼려낼 수 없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밤잠을 설치며 허공을 응시하며 자신이 더 용감했더라면 상황이 달랐을지 궁금해했습니다. 70세가 되어서야 그녀는 마침내 김수희가 자신의 인생의 사랑이라고 인정했지만 그 슬픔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졌습니다. 그녀는 김수희를 영원히 잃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전영록의 가수로서의 삶은 길고도 격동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소녀에서 시작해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 중 한 명이 되었고 이후 음악 프로듀서, 배우로 변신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장미로 포장되지 않았습니다. 그 길은 상처와 눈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전영록은 1955년 부산의 가난한 노동자 가정에서 태어났다. 어릴 때부터 음악을 좋아했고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민요를 따라 부르기도 했다. 그녀는 18살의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고향을 떠나 서울로 왔다. 수년간 자비를 하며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한 후 그녀는 한 프로듀서의 눈에 띄어 1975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녀의 데뷔곡인 바람이 너의 머리카락을 스쳐 지나간다는 큰 인기를 끌었고 전영록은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맑고 소울풀한 목소리는 수백만 명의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는 곧 1957년대 가장 사랑받는 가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후 전영록은 보름달 아래, 옛길의 비, 비 속의 약속 등의 곡을 연달아 발표하며 꾸준히 성공을 거두었다. 그녀는 국내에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일본과 대만에서도 공연 초대를 받으며 아시아 전역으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1980년대에 그녀는 연기에 손을 대었고 TV 시리즈 돌아오지 못하는 나날들에서 회복력 있는 싱글맘 역을 맡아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역할로 그녀는 주요 시상식에서 최우수 신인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전영록은 40살의 나이에 음악 제작에 뛰어들어 영록 엔터테인먼트라는 소규모 기획사를 차렸다. 그녀는 많은 재능 있는 신인을 발굴하여 키웠는데 그 중에는 나중에 막내딸 전유빈이 합류한 걸그룹 AAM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경력은 잇따른 성공으로 자랑스러웠고 이를 통해 그녀는 인내와 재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영록이 항상 정상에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경력에서 가장 큰 실패는 1990년 그녀가 35살이었을 때 일어났습니다.
당시 그녀는 자신의 모든 저축을 대형 음악 프로젝트에 투자했습니다. 그것은 한국 전통 음악과 현대 팝을 결합한 콘셉트 앨범인 Distant Call이었습니다. 그녀는 이것이 자신의 경력에 있어서 전환점이 되기를 바랐지만 당시 음악 시장은 이 대담한 실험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이 앨범은 상업적으로 실패했고 비평가들은 이를 방향성 없는 엉망진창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실패로 인해 전영록은 재정적, 정신적 위기에 빠지게 되었다. 그녀는 빚을 갚기 위해 강남에 있는 자신이 소중히 여겼던 집을 팔아야 했고 수개월 동안 언론의 눈을 피해 그림자처럼 은둔 생활을 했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큰 상처는 돈을 잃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꿈에 대한 실패감이었습니다. 그녀는 Distant Calling이 항상 그녀의 창의성을 격려해온 김수희에게 선물이 될 줄 알았지만 결국 그녀에게 가장 큰 수치심이 되었습니다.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 전영록은 두 배의 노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그녀는 38세의 나이에 라이브 쇼인 Journey of a Lifetime으로 무대에 복귀해 오래된 히트곡을 부르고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준비하는 동안 그녀는 쉬지 않고 일했고 하루에 2에서 3시간만 자는 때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쳐서 쓰러지는 연습 세션도 있었지만 계속 일어서려고 노력했고 뺨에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피곤해서만 울었던 것이 아니라 항상 자신이 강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던 수희에 대한 기억 때문에 울었습니다. 라이브쇼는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수천 명의 관객이 와서 지켜보고 끊임없이 박수를 쳤습니다. 무대에 서서 인파를 내려다보던 전영록은 갑자기 눈물을 터뜨렸다. 그것은 안도의 눈물이었고 기쁨의 눈물이었고 포기하지 않은 것에 대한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아래는 귀하가 요청하신 5,000단어 분량의 에세이로 귀하가 제공하신 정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인물인 전영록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자세하고 심도 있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요청하신 구조를 따르겠습니다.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고 요점만 짚어 풍부하고 완벽하게 전개하겠습니다. 70세의 전영록 씨는 서울 외곽의 작은 집안, 낡은 안락의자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떨리는 손에는 노랗게 변색된 사진이 쥐어져 있었다. 그녀의 눈은 슬픈 표정이었지만 동시에 평온함의 빛도 띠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자신을 숨기고 자신과 싸운 끝에 그녀는 마침내 마음 깊이 묻어두었던 진실을 인정했습니다. 그 여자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백은 전영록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지 못하고 오히려 큰 슬픔만 안겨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이 너무 늦게 왔고 그 사랑을 고치거나 그 사랑에 충실하게 살 수 있는 모든 기회가 영원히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전영록의 인생은 행복한 장과 고통스러운 페이지가 뒤섞인 긴 소설이며 빛나는 성공 뒤에는 쓰라린 실패가 따르고 아무리 깊은 사랑이라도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긴다. 그녀의 70년 여정을 가장 중요한 측면을 통해 되돌아보겠습니다. 그녀가 겪은 가장 큰 슬픔, 격동의 경력, 성취를 향한 끊임없는 추구, 그리고 사랑과 결혼 생활의 고통입니다. 전영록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재정적 어려움도 직장 생활의 실패도 아닌 그녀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 김수희라는 여인의 영원한 이별이었습니다. 그녀는 살아있는 동안 그녀에게 자신의 감정을 결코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김수희는 친구이자 고백 상대였을 뿐만 아니라 수십 년간 전영록의 마음속에 타오르던 불이었지만 그녀는 두려움과 사회적 편견으로 그 불을 꺼버렸다. 전영록은 김수희를 23살 때 만났는데 당시 김수희는 서울의 한 녹음실에서 유망한 신인 가수로 활약하고 있었다. 수희는 짧고 깔끔한 머리 스타일과 봄 햇살처럼 따뜻한 미소를 지닌 음악 저널리스트입니다. 두 사람은 면접에서 만났고 전영록은 첫 순간부터 수희의 지성과 부드러움에 매료되었다. 둘은 금세 절친한 친구가 되었고 꿈과 두려움을 공유했으며 음악과 삶에 관해 긴 밤을 함께 지냈습니다. 하지만 전영록의 마음속에 수희에 대한 감정은 단순한 우정 이상입니다. 감히 마주할 수 없는 깊은 사랑이죠. 1970년대 당시 한국 사회는 동성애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전영록은 그녀가 자백하면 수희를 잃고 직장 생활도 잃고 가족의 존경도 잃을까봐 두려워했다. 그래서 그녀는 입을 다물고 강하고 단호한 여성의 모습으로 자신의 감정을 묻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예민한 마음에 언제나 가혹하다. 1984년 전영록이 29살이 되던 해 김수희는 교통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 수희는 떠나기 전 영록에게 짧은 편지를 보냈다. 영록아, 나는 네가 항상 네 마음대로 살기를 바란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편지는 장례식이 끝난 후 그녀에게 도착했고 그것은 마치 그녀의 가슴을 똑바로 찌르는 칼과도 같았습니다. 전영록은 수희의 장례식에서 울지 않았다. 그녀는 울 수 없었. 그녀는 울 수 없었. 그녀는